어? 뭐, 뭔 짓 하려고?
그래, 비구드에게 달린 열매를 있는 힘껏 따는 거다.
엉망진창! 엉망진창으로 매차코차 열매를 따는 거다.
여, 열매를? 그러면 네가 아프지 않을까?
후쿡, 더 좋다. 후쿡, 내 열매를 더 많이 따라. 매차코차 따라.
정확하다.
<laughs> 부금씨.
아플 거다.
<laughs> 아니 왜 이 부금이.
비구드라는 이 친구 어디 아픈가요? 조금 걱정되는데.
<laughs>
놀랍게도 놀라지 마. 진짜 놀라지 말고 잘 들어. 지극히 십 정상이야.
뭐하냐? 내 삶의 방식이 궁금하지 않나?
그치만 네가 아픈 건 싫은데.
무슨 소리? 그게 좋은 부분이거늘.
아 진짜 미치겠네.
어? 어? 좋다고?
후쿡, 그 부분이 좋은 상태다. 후쿡.
아, 아무것도 아니다. 그것보다 얼른 열매를 따는 거다. 아픔을 이겨내고 누군가 내 열매를 맛있게 먹는 것이 비구드에겐 가장 큰 행복이다.
아 말과 부금이 맞지가 않잖아. 미치겠네 진짜로. 씨.
가장 큰 행복. 응, 그럼 딸게.
후쿡, 맛있게 따먹어라. 후쿡, 내 열매 따인다.
음, 있는 힘껏 들어와라.
열매 생긴다 씨. 아 혼자 뛰지 마. 아 짜증나. 아이 새끼 혼자 뛰는 거 봐. 와 씨.
오, 오, 오,
아,
따, 땄어, 비구드.
아 젠장할.
훌륭한 따임이었다.
<laughs> 씨발 훌륭하다 씨.
맞아, 엄청난 손맛이었어. 굉장해, 비구드.
아니야, 그걸 그 길로 가지 마. 미로야, 그 길로 가지 마. 그 길은 어둡고 축축한 길이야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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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금 쑥스럽다.
이게 무슨 광경인가 싶지만 뭐 분위기는 나쁘지 않네.
어때? 먹을만한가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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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척 달고 맛있어.
아 빅우드 분명히 착한 앤데. 빅우드 분명히 착한 앤데. 아 빅우드 진짜 겁나 착한 앤데.
하하하, 그거 다행이다.
아,
앞으로도 열매가 먹고 싶어지면 언제든 비구들을 찾아와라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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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주 놀러 올게. 고마워, 빅우드.
아니야, 미로야, 그 길은 안 돼.